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지금 관계대명사, 명사 수식하는 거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일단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팔십칠 페이지입니다. 자, 팔십칠 페이지를 먼저 피시고 제일 먼저 이백오십일 번의 문장을 한번 같이 볼게요. 이백오십일, This is the very book that I am looking for in this bookshop 이라고 했을 때 전명구를 먼저 체크를 할게요. 주어 동사 전에 전명구가 어, in부터 this bookshop까지, 그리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찾아볼까요? 전명구를 이제 더 이상 못 찾겠다 싶으면은 주어가 this예요. is가 동사죠. 그러면 the very book이 어, is니까 에스씨가 되겠네요. 에스씨인데 지금 이 book을 이 that 관계대명사 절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라서 이거를 또 수식하고 있는 거니까 that부터 어디까지? 이 bookshop에서 찾던 그 book이다 이기 때문에 이 that이 저 끝까지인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밑에다가 써볼게요. 이것은 주어 동사입니다. Is this very book, 바로 그 책이라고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. 그래서 매우 그 책이다. 그러니까 바로 그 책이다. The very book, the very book, 바로 그 책인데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 문장 전체는 이 형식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 형식인데 이 book이 어떤 book이냐면 이 관계대명사 that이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이 that절을 여기다가 쓸게요. That 이 book 밑에다가 써야 되는 거. 왜냐면 이 book 밑에를, 아니, 이 book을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that I am looking for 했어요. 여기까지 찾는데 어디에서 찾아요? 이 전명구를 밑에다가 해줘야 되겠죠? In this bookshop 이렇게 구조가 돼요. 근데 이거는 관계대명사가 이 book을 설명하고 있다는 게 눈에 확 띄잖아요. 근데 자, 밑에 한번 보세요. 이백오십팔 번 보시면 이백오십팔 번에서 love 콤마 which 관계대명사절이 나오고서 또 콤마. 그래서 지금 이게 도대체 뭐예요? 하나, 덩어리가 하나, 두 개, 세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해석을 하면 나와요. love인데 이게 무슨 love예요? 이 love는 is the most wonderful feeling. 너무너무 아름답고 굉장한 느낌, 기분 그런 것이 바로 love인데 갑자기 suddenly comes to everyone's life. 모든 사람의 삶에 갑자기 오게 되는 것이 바로 그 사랑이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전명구를 먼저 체크를 해볼게요. 아까 위에서 했던 것처럼 전명구가 뚜루두루루루 보니까 to부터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온 게 아니니까 to 다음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이게 전명구가 되겠죠.
모든 사람의 삶에. 그러면 이제 주어 갑니다. 주어 love인데 어 which 뭔가 관계대명사 아니면 그냥 접속사, 그거는 일단 수식하는 이 대괄호를 하고 이게 어디 이게 which가 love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which가 어디까지 우리가 닫아야 될까요? 이 대괄호를. 아름다운, 최고로 아름다운 feeling이 love잖아요. 최고로 아름다운 feeling이 love인 거니까 지금 이 love를 꾸미고 있는 게 이 which 관계대명사 절이에요. 그러면은 이 love가 이 전체가 다 결론적으로는 휴 주어가 되는 거고, 그러면 이거 이 사랑은 갑자기 오는데 이게 동사가 되겠죠. 갑자기 오는데 누구에게? 모든 사람의 삶에 갑자기 이 사랑이 뿅 하고 찾아옵니다 라는 뜻이에요. 자, 주어 갑니다. love예요. Love인데 love를 수식하고 있는 게 which 절이니까 이 밑에 가지에다가 which is the most 어, 점점 찌그러지고 있어요. Wonderful feeling. 그러면은 이 사랑은 최고로 아름다운 그 feeling인데 동사가 누구예요? Comes. Comes예요. 옵니다. 누구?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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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 누구의 누구의 삶에? To everyone's life가 돼요. 어, 선생님. 그러면 지금 여기가 칸이 하나가 남았는데 어떻게 됩니까? 지금 저 suddenly 있죠? Suddenly는 누구를 수식한다? 동사를 수식한다. 그래서 suddenly가 이 밑으로 내려가요. Suddenly가 사실은 이 위에 올라와도 돼요. 상관은 없어요, 순서는. 그러면 지금 전부 다 채워졌죠? 지금 분석은 이런 식으로 하시고 수식하는 거 밑에다가 여러분이 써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